대손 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명세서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대손 상각 내역을 줬네요. 그래서 대손 충당금하고 상계한 금액을 줬죠. 그래서 7월 1일 파산, 이것은 결산조정사항입니다. 따라서 시인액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거래처의 부도로 1개월 경과한 받으럼이 있는데 이것은 6개월 미경과죠. 따라서 이것은 부인액이 되면서 손금불산입 유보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대손상각비로 비용 처리했대요. 채무자의 사망, 이것은 결산조정사항이죠. 따라서 이 건에 대해서 우리 외상매출금 40만 원이고 저당권을 설정하고 있지 아니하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인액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10월 25일 소멸시효 완성채권이 있는데 회계 처리하지 않았다. 결국 이것은 신고조정사항이기 때문에 시인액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손금산입 마이너스 유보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젠 우리 대손금 검토를 먼저 하신 다음에 지금 보시면 회사에서는 대손계산액은 90만 원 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세법상 시인액은 얼마? 190만 원이고 이 중에서 신고조정사항이 있었죠. 120만 원. 부인액은 20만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건에 대해서 대손금에 대해서 세무조정하시면 돼요. 신고조정했던 이거 손금산입하고 부인액, 손금불산입 유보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 채권 내역을 줬어요. 그러면 은행에 할인한 어음이 있으면 이것은 차감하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업무무관 가지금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채권에서 차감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기말 대손충당금 설정 부인액은 70만 원이다. 이것은 손금, 산입, 유보 취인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기말 세무상 대손충당금 설정 채권 장부가액은 1억 2,700을 줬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세법상 시인액, 요게 우리 대손금이 되는 거죠. 결국 대손금을 우리 기초 세무상 대손충당금 설정 채권 장부가액으로 나누면 이게 대손 실적률이 되는 거죠. 1.5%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1%보다 크니까 둘 중에 큰 거, 그러니까 1.5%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대손충당금 조정명세서 클릭하시고 우리 일자별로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07월 01 매출채권에서 외상매출금이죠. 계정과목 108번 채권 내역은 하단에 보시면 매출채권도 있죠. 매출채권 클릭하시고 대손 사유는 하단에 보시면 파산 1번, 그리고 금액은 얼마입니까? 30만원. 그 다음에 시인액이 되는 거죠. 대손충당금으로 상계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시인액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7월 15일 날 07월 15일 날 이번에는 외상매출금이죠. 108번. 그 다음에 매출채권이고 채무자의 사망이라고 되어 있죠. 사망 3번 선택하시면 되는 거죠. 금액은 얼마? 40만원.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손충당금하고 상계했죠. 이것은 대손상각비하고 상계했죠. 그러니까 여기에 당기 손비계산액에 40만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10월 1일 날 이것은 받으러옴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출 채권인데 우리 이것은 부도 6개월 미경과죠. 따라서 7번에다 그냥 미경과 부도든 부도 이렇게 쓰면 됩니다. 미경과 부도. 그냥 부도로 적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것은 얼마? 20만원. 네. 이것은 뭘로 상계했어요? 이거 우리 부인액으로 해갖고 대손충당금하고 상계한 거죠. 20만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결국 시인액은 30만원 대손충당금하고 여기에 비용 처리한 게 40만원 있었죠. 그리고 부인액은 20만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젠 다음에 이제 채권 잔액을 입력할 차례죠. 채권 잔액 상단에 불러오기 하시면 돼요. 불러오기 하시면 여기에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옴 반영됐죠. 근데 선급금은 삭제시키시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삭제시키고, 그리고 지금 20만원 부인됐던 게 여기에 자동으로 입력됐죠. 근데 이제 여기에 신고 조정으로 해서 외상매출금 120만원 있었죠. 소멸시효 완성. 이것은 당기란에다 마이너스 120만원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120만원. 그 다음에 이제 설정, 재채권, 할인하거나 뭐 업무관 가지급 이런 것을 입력하게 돼 있죠. 먼저 우리 300만원, 300만원은 뭐였습니까? 업무무관 가지급, 외상매출금이죠. 그 다음에 받으러옴에서는 할인한 어음이 있었죠. 할인한 어음은 얼마? 500만원. 그러면 세무상 채권 잔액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채권 잔액이 2억 5,400 이렇게 돼 있죠. 2억 5,400 해서 기본율이 1%인데 실적률이 더 높죠. 그래서 실적률 1.5%로 하시면 여기에 우리의 한도액이 계산됩니다. 그렇죠? 3811500 이렇게 한도액이 계산된다는 거. 그 다음부터 우리는 여기에는 우리 대손충당금 T계정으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8번부터 입력할 겁니다. 결국 우리가 T계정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상단에 잔액조회 우리 108번에 플러스 1번은 109번이죠. 109번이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 그 다음에 111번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대손충당금 요게 두 건이 있어요. 그렇죠? 두 건, 109번하고 111번. 이것을 합쳐갖고 T계정을 그리시면 되는 거죠. 150만원. 그 다음에 증가라는 1000만원이 되네요. 감소라는 50만원. 그렇죠? 그 다음에 기말 잔액은 우리 1100만원 원이 되네요. 1100만원. 결국 기말 잔액 이렇게 됐죠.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 T계정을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T계정을 그리시면 저처럼 이렇게 되는 거죠. 대손충당금 T계정. 기초금액이 있고 우리 대손된 거, 이 중에서 시인액이 30만원, 부인액이 20만원 있는 거 확인되셨죠? 그리고 기말 잔액이 1100만원, 설정액이 이렇게 있어요.
결국 요 분해액은 우리 손금 불산입 하는 거죠. 그리고 유보 이거 70만 원에 대해서는 유보 추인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설정 금액이 어떤 겁니까? 1100만 원이 되는 거죠. 1100만 원. 왜? 총액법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단기 계산액이 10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충액이라고 입력하는 게 있어요. 1100만 원에서 1000만 원을 차감한 게 이게 보충액이 금액이 되는 거예요. 결국 보충액은 100만 원이 되는 거죠. 요거 대손충당금 특이점 갖고 여러분들이 입력하면 쉽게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하단에 장부상 충당금 기초잔액 얼마입니까? 150만 원. 그렇죠? 그 다음에 충당금 부인 누계 요게 70만 원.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보시면 충당금 보충액 이렇게 했죠? 충당금 보충액. 결국 보충액은 우리 기말잔액에서 설정액을 차감한 100만 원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충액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단기 계상액 이것은 설정액을 의미하는 거예요. 설정액. 그런 다음에 요게 합친 1100만 원, 요게 기말잔액이죠. 우리가 자동 계산된다고 그랬죠. 여기 보충액은 결국 1100만 원이 이게 설정액이 되는 거예요. 요거하고 어떤 거? 한도액하고 비교하죠. 한도액하고 비교하면 7188500만큼 우리 한도 초과가 나타난 겁니다. 요건에 대해서 이제 조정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하단에 있죠. 직접 입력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손금 부인됐던 거 있죠. 6개월 미경과어음, 6개월 미경과어음, 미경과 금액은 얼마? 20만원. 20만원. 요것에 대해서는 유보 발생이 되는 거죠. 1번 유보 발생. 그리고 가산조정에서 뭐가 있습니까? 단기 대손충당금 한도 초과 이거 있죠? 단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금액은 얼마? 우리 7188500. 그 다음에 이것도 유보 발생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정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에 정기 대손 충당금 이것은 유보 추인해 주는 거죠. 금액은 여기 하단에 70만 원 있었죠. 70만 원. 이것은 유보 감소가 되는 겁니다. 유보 감소. 그리고 또 할 게 하나 있었죠. 우리 손금산입 하는 거. 손금산입 소멸시효 채권, 완성 채권 또는 소멸시효 완성 채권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금액은 얼마? 120만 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은 유보 발생이 되는 거죠. 유보 발생. 이렇게 하시고 종료하시고 상단에 저장하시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상단에 저장키가 없으면 그냥 닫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 입력했습니다.